일설에 김홍도가 일본 최고 우키요에 화가 샤라쿠라는 설은 바로 여기서 비롯됐다. 조선 후기 진경시대를 대표하는 화가 김홍도. 정조의 총애를 받았던 그는 훤칠한 키에 하얀 얼굴의 미남형으로 시서화에 능하고 악기 연주를 잘하는 풍류남이었다. 서당도, 씨름도 등 우리에게 잘 알려진 풍속화뿐만 아니라 산수화, 인물화, 불화 등에 모두 능했던 그가 최근 일본 최고의 우키요에 화가 토슈사이 샤라쿠와 함께 거론되고 있다. 김홍도가 샤라쿠였다는 얘기다. 토슈사이 샤라쿠는 누구인가? 일본 에도시대 극장가는 주연 배우들의 얼굴을 그린 일종의 브로마이드인 야쿠샤에가 단연 인기 품목이었다. 그중 1794년 5월 에도 극장가의 혜성처럼 등장한 일본 목판화인 우키요에 화가 샤라쿠는 충격적이고 개성 있는 야쿠샤에를 발표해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아름다운 배우의 모습보다 우스꽝스럽고 엽기적인 야쿠샤에를 그렸던 샤라쿠는 무려 140여 점이 넘는 왕성한 작품 활동을 벌이다 10개월여 만에 홀연히 자취를 감춰버렸다. 샤라쿠가 김홍도였을 가능성은 꽤 여러 가지다. 샤라쿠의 그림에 나타난 선이 김홍도의 필선과 아주 유사하며 김홍도의 행적이 묘연했던 시기가 바로 샤라쿠가 일본에 등단한 1794년경이고 또 샤라쿠의 그림에는 분명 일본인이 만들어낼 수 없는 화풍이 접목되었는데 이것은 김홍도 정도의 화가만이 이룰 수 있는 독특한 세계란 것이다. 이를 구체화시킨 한 학자는 1794년 김홍도가 정조의 밀명을 받고 일본으로 건너가 지금의 간첩 활동과 비교되는 지도 제작이나 정탐 활동을 했으며 그 와중에 화가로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토슈사이 샤라쿠라는 이름으로 일본의 우키요에를 그렸다고 주장하고 있다. 언젠가 한 교수님의 부탁으로 김홍도와 샤라쿠를 염사해 밝혀낸 적이 있었다. 나는 은근히 김홍도가 샤라쿠이길 바랬다.
천재화가 김홍도가 일본 에도극장가에서 해학과 익살이 넘치는 야쿠샤에를 그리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즐거웠다. 안타깝게도 김홍도는 샤라쿠가 아니었다. 염사 결과 샤라쿠는 분명히 일본인 옷을 입고 있었고 유창한 일본어를 구사했다. 그는 일본을 정탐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준비한 조선의 도화서 화원이거나 그를 도우며 그림을 배운 일본인 화가였을 가능성이 높았다. 물론 김홍도도 일전에 정조에 의해 일본을 정탐한 적이 있다. 한때 스파이였던 셈이다. 1789년 병으로 죽은 스승 김응환을 대신해 혼자 몰래 일본 대마도 섬에 들어가 일본 지도를 모사해와 정조에게 바쳤다. 그러나 이후 김홍도를 무척 아끼어 연풍 현감 자리까지 준 정조가 그를 다시 스파이로 보낼 리는 없다. 어진이라면 모를까. 실사화라면 김홍도 외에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춘 화원은 많았으리라. 아마도 샤라쿠는 김홍도의 화풍을 충실히 전수받은 도화서 출신의 조선 스파이거나 김홍도의 영향을 받은 화원에게 그림을 배우며 스파이 활동을 도운 일본의 무명 화가였을 가능성이 높다. 10개월 만에 사라진 샤라쿠. 아마도 스파이 활동이 발각되어 사무라이에 의해 살해되었거나 손이 잘렸을 가능성이 높다. 첩보전은 지금이나 예전이나 치열했다. 첩보전의 지휘자는 정조였으며 그는 조선, 중국, 일본, 삼국의 정세를 훤히 꿰뚫고 있었다. 안타깝게도 정조는 북벌 계획을 실행하기 직전 눈을 감는다. 부스럼이 심해져 돌아가셨다고 하나 정확한 사인은 탕약의 독극물이었다. 정조의 암살을 모의하던 세력은 부스럼 치료를 위해 지속적으로 드시는 탕약에 미량의 독극물을 첨가했으며 병세 악화로 면역력이 떨어지자 급속히 독이 퍼져 붕어하신 것이다. 1799년 창경궁 영춘헌에서 병환이 깊어진 정조는 힘들게 병마와 싸우고 있었다. 그런데 정조의 붕어를 목격한 사람은 단 한 사람, 영조의 계비 정순왕후다.
그녀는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도록 배후 공작을 한 인물이자 정조가 죽은 뒤 순조의 수렴청정을 하면서 정권을 휘두른 철의 여인이다. 정조의 비인 효의왕후도 아닌 영조의 계비 정순왕후가 정조의 임종을 보다니 뭔가 석연치 않다. 근시안적으로 봤을 때 당쟁으로 독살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정조의 독살엔 보다 큰 세력이 있었다. 바로 청황실이다. 당시 정조는 북벌을 실행하기 위해 조선을 부국강병의 국가로 키우는 데 온 힘을 기울였고 실력 있는 학자들을 청으로 보내 공부시켰다. 처음엔 이를 눈여겨보지 않던 청황실도 조선 선비들의 첩보 활동과 정조가 병적으로 수집하는 청국 서적을 통해 정조의 심중을 간파한 뒤 이대로 나가다간 언젠간 청을 위협할 국가로 성장하리라 예상하고 가장 테크니컬한 암살을 명령했던 것. 만약 정조의 꿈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면 과연 한국은 어떤 모습이 되었을까? 문득 창덕궁 터가 원망스러웠다. 분명 서울 최고의 명당임은 분명하나 정조의 꿈을 실현시키기에 역부족이었다. 정조는 자기가 품은 뜻이 원대함을 일찍 알고 경희궁을 빠져나왔다. 훗날 경희궁은 일제에 의해 심하게 훼손되어 흔적조차 찾기 힘들다가 최근 복원 중이다. 정조가 경희궁에 계속 머물렀다면 조선 후기 진경시대는 꽃 피울 수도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창덕궁도 정조를 품기엔 벅찼다. 부용정, 부용지, 주합루의 3대 걸작을 세우고도 정조는 불안했다. 그 무렵부터 정조는 한양이 아닌 새 도읍을 물색했다. 중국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자리, 서해의 기운을 품은 자리. 정조는 북벌에 한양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음을 간파하고 새 도읍으로 수원 화성을 점찍었지만 기구한 조선의 운명인지 창덕궁의 왕기가 거기까지였던지 정조의 절명으로 무산되고 만다. 삿포로 눈축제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 은영이 마지막으로 남긴 일기를 찾았다. 뉴저지 후암선원으로 보내온 은영의 일기. 일기장에는 은영의 형부가 보낸 짧은 메모가 있었다. 생전에 은영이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일기장을 법사님에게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겉표지엔 1994년이라는 숫자가 선명했다. 일기장 달력엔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내 생일이 표시되어 있었다. 만약 자신의 명을 미리 알았더라면 내 생일은 표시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녀와 나의 첫 만남은 1986년. 24세 대기업 비서인 은영은 결혼도 못하고 일찍 죽을 것 같다며 빨리 결혼하고 싶어 했다. 이후 열심히 법당에 나왔지만 특유의 음울한 분위기는 사라지지 않았다. 은영의 어둡고 강한 음기는 나까지 괴롭혔다. 문제는 그녀의 전생이었다. 할 수 없이 그녀를 옥죄고 있던 전생의 덫을 풀어주기 위해 창덕궁으로 산책을 나갔다. 그날은 눈부시게 아름다운 가을날이었다. 전생의 숙제를 풀기 위해 창덕궁으로 사람을 데려간 것은 처음이었다. 이런다고 은영의 음울한 기운이 사라질지는 의문이었다. 창덕궁 후원인 비원에 다다랐을 때 은영은 머리가 아프다며 틈만 나면 벤치에 앉았다. 전생을 알고 있는 게 분명했다. 그러나 은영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딴소리만 했다. 처음 왔는데 길이 낯익네요. 궁인으로서 천주교를 믿었다는 죄로 왕명에 의해 처형당한 전생의 은영. 그녀는 전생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지만 끝내 함구했다. 그리고 8년 후인 1994년 그녀는 비운의 교통사고로 눈을 감는다. 문득 정조가 전생의 은영을 기억하고 있을지 궁금했다. 자신의 문집인 홍제전서에 나는 여자의 꿰을 받지 않는다 라며 여자와 늘 거리를 멀리했다고 밝혔던 정조. 과연 사실일까? 궂은 장마로 가는 빗방울이 떨어지던 어느 일요일 오후, 정조와 전생의 은영과의 로맨스를 가슴에 품고 창덕궁을 거닐었다. 할아버지 영조가 즉위한 창덕궁 인정전, 정조의 브레인이 모여있던 규장각 건물 주합루, 그들이 잘 공부하고 있는지 감시하기 위해 만든 부용정, 뜻대로 일이 안 될 때마다 한풀이를 하며 쉬었던 존덕정 곳곳에서 정조와 전생의 은영의 모습이 염사됐다.
정조는 스스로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사실 아무도 그가 여자를 가까이 하는지 몰랐을 뿐이었다. 정조의 어진을 보면 그는 역대 왕 중에서 가장 미남과에 속한다. 그런 남자를 여자들이 가만히 뒀을 리가 없다. 다만 정조 자신이 도화서 화원뿐만 아니라 당대 천재들을 스파이로 청나라에 보냈던 첩보수장이었으니 여자 관계 또한 약점이 될까봐 극비에 붙였을 뿐이다. 그림 설명. 화성 능행도병 중 봉수당 진찬도. 화성 능행도 어디엔가 그려져 있을 전생의 은영을 추억하며 정조의 꿈을 따라 부용정 너머 주합루를 바라본다. 전생의 은영이 정조의 사랑을 받은 곳은 화성 능행이었다. 정조는 재위 기간 동안 무려 12번이나 화성 능행을 갔는데 이때 두 사람의 로맨스가 시작됐다. 나는 그제야 은영 영가가 왜 일본 삿포로 눈축제에서 수원 화성 얼음 건축 조형물에서 나타나 홀연히 사라졌는지 알게 됐다. 창덕궁에서는 멀리 바라만 봐야 했던 님이지만 수원 화성에서는 그 품에 편안히 안길 수 있었던 것이다. 화성 능행도 어디엔가 그려져 있을 전생의 은영을 추억하며 정조의 꿈을 따라 부용정 너머 주합루를 바라본다.